우리 친구도 안녕 안녕. 우리 친구도 안녕 안녕. 짠. 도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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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넛. 크리스피 크림 도넛 알지? 거기서 이거 천팔백 원이야, 천팔백 원. 아씨, 아 무슨 도넛 하나가 천팔백 원씩이나 해. 아 진짜. 먹어볼게 먹어볼게. 음. 음. 이렇게 줄무늬 있는 건 초코야, 초코. 초코고. 음. 이 녹색 부분에서는 수박바 맛이 나, 수박바. 그 아이스크림 수박바 있잖아. 약간 수박바 맛이 나, 수박바. 음. 안에, 안에 잼, 잼 들었어, 잼. 이게 무슨 잼이냐면 수박잼이겠지, 수박잼. 수박맛 잼이겠지? 음, 수, 수박, 수박맛 잼이야, 수박맛 잼. 안에 잼 들었는데, 수, 수박맛 잼이야, 수박맛 잼. 음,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음. 줄무늬, 초, 줄무늬는 초코고, 녹색은 수박바 맛이 나고, 안에, 안에 초, 안에 수박잼이 들었어, 안에 수박잼. 안에 수박잼 들었어, 수박잼. 안에 수, 수박잼 들었어, 수박잼, 수박잼. 음. 음, 맛있네, 맛있어. 음, 맛있네. 가격 너무 비싸. 아, 이게 무슨 천팔백 원씩이나 해. 아, 아, 이게 무슨, 아, 무슨 도넛 하나 천팔백 원씩이나 하냐, 이 말이야. 암튼, 크리스피 크림 도넛 신제품 수박 도넛, 수박 도넛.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음, 맛있네. 음, 맛있어, 맛있어.